안녕하세요. 골드의 똑똑 부동산 노크 골드부동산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덕은지구의 슈퍼블럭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지식산업센터의 입지와 수요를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에스비즈타워가 위치한 덕은지구는 가양대교를 사이에 두고 서울과 맞닿아 있습니다. 지역번호도 서울과 같은 경기번을 사용할 만큼 위치상 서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지식산업센터는 강변북로 출입로에서 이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자유로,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서울문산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망 접근이 편리합니다. 또 아이에스비즈타워는 한강 및 한강공원까지 도보 십 분 거리인 초 한강권 업무시설입니다. 개설 예정인 덕은역의 착공 예정지와 가까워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지식산업센터는 한강의 프리미엄과 힐링 비즈니스 환경을 갖춘 연면적 약 사천팔백 평 규모의 복합시설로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의 상업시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로 구성된 초대형 블럭입니다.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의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고금리 시대가 지나간 후의 입주 예정은 자금 유동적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티티 산업과 디지털 미디어 산업의 발달로 한국의 드라마, 영화와 케이팝이 세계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미디어 산업과 관련된 사업체들 대부분은 상암 디엠씨에 위치하고 있으며 디지털 미디어 관련 사업체와 종사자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상암 디엠씨는 굴지의 대형 방송사들이 자리 잡고 있으나 관련하여 파생되는 사업체의 사무실은 매우 부족한 현실입니다. 상암 디엠씨의 공실률은 서울에서도 최저 수준이고 상암 디엠씨 권역 내 업무 공간 대비 유입 수요는 포화 상태입니다. 이러한 실존 수요로 인해 상암 디엠씨에 위치한 엠비씨, 제이티비씨 등 방송국과 반경 이 킬로미터, 차량 기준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덕은 디엠씨는 상암 디엠씨와 연결된 디엠씨 업무지구로서 입지적으로 상암의 사무실 배후 수요를 바로 흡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서북부 최중심의 덕은 디엠씨 벨트는 상암 디엠씨비뿐만 아니라 여의도, 영등포, 마곡의 산업체 유입을 가능하게 하여 약 오만 개 업체를 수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덕은지구의 마지막 슈퍼블럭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의 입지와 수요편이었습니다. 골드의 똑똑 부동산 노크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